예, 제 이 편 해볼까요? 에, 그 맨 처음에 제가 전제했지만, 아, 제가 아, 문과 계통이기 때문에 이 물리학상 수상자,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이걸 제가 번역하려고는 상상을 못했는데요. 예, 그런데 지금 이번 그 노벨 물리학상 수상은 에이아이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요. 에이아이가 워낙 중요하니까 문과생이라고 뭐 비껴가질 않겠죠. 그래서 좀 어려운 주제지만 해볼 텐데요. 예, Ground Zero 하면 출발점이라고 생각하셔야죠. 아, 현대 그 에이아이의 출발점이요. Since it was first awarded in nineteen oh one, it은 이제 뒤에 나오는 명사를 미리 받을 수도 있어요. 이 대명사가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그것이 맨 첫 번째 수여되었다 이거죠. 천구백일 년에 수여된 이래로 The Nobel Prize in Physics, 노벨 물리학상이 has honored research, 연구들을 honored, 연구들을 honor해 왔습니다. 연구, 연구에 대해서 영광을 바쳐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연구들을 뭐 인정해 온 셈입니다. 예, 연구, 연, 여러 가지 연구, 이거 리서치를 여기서 불가산으로 썼는데요. 리서치는 가산으로 쓸 수도 있고 불가산으로 쓸 수도 있어요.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연구도 있고 집단적으로 우리가 연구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불가산 명사 리서치인데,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연구들을 우리가 인정해서 어, 상을 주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서치의 예를 드는데, 예를 들 때요, 우리가 좋은 방법이 ranging from A to B, 이게 아주 멋진 겁니다. A에서 B에 이르는. 근데 이 ranging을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A에서부터 B에까지 이르는 연구인데요. The discovery of subatomic particles. The discovery of subatomic particles. Subatomic 그 밑에 있는 거니까 원자 구성 입자. 원자가 마지막인 줄 알았더니 원자 또 밑에 또 파고 들어가면 particle이 있는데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들의 발견. 서부터 to gravitational waves. 중력파라고 그러는데요. 중력파. 그 다음에 supermassive black holes. 그리고 아주 엄청나게 큰 초질량의 그냥 엄청나게 크다는 건데요. 블랙홀이요. 블랙홀이 우리가 크다라고 말은 들었지만 이 블랙홀은 태양의 오만 배 이상이라야 블랙홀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엄청난 거네요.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다. 이 블랙홀이 태양 크기만 해도 엄청난 크기잖아요. 그거에 오만 배 이상 되어야 블랙홀이라는 명칭을 받, 받게 된다는 건데요. But in some years, 그러나 일부 해에는 the committee has acknowledged, 이 노벨 이 물리학상 위원회가 인정했어요. Acknowledged the application of physics to, 물리학의 다른 분야의 적용.
Other discipline, 이 discipline은요, 규율이 아니고 분야입니다. 이거요. 대학이나 이 연구 쪽에 가면 discipline이 분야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야로의 물리학의 적용을 하나의 수상작으로, 수상 대상으로 인정을 해왔다는 겁니다. Like in twenty twenty-one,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무엇에 대해서 노벨상이 수여됐냐면 work, 어떤 작업에 대해서 contributing to understanding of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를 이해하는데 기여하는 그런 연구 작업에 대해서 노벨 물리학상이 수여된 바가 있다는 겁니다. For this year's award, 금년의 이 수상을 위해서는 the committee emphasized, 이 위원회가요, 강조했어요. The way, 다음과 같은 방식을 강조했다. Doctor Hopfield and Doctor Hinton's work, 두 사람의 작업, 작업이 어느 분야냐면 Biology and Computer Science인데요. 생물학과 컴퓨터 공학 분야에서의 이 두 학자의 작업이 had roots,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In the physical sciences, 물리학에 물리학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물리학의 뿌리를 가지고 있는 그 방식을 방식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이번 금년에 이 시상에 있어서 물리학상 선정위원회가 어떤 사실을 강조했냐면요. 이번에 이 양반들이 이, 그러니까 신경망에 관한 연구가요. 그것이 이제 생물학과 컴퓨터 공학에 뿌리를 두고 있는데 그것이 근본적으로 따지면은 어디에 또 근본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느냐면 physical, 물리학의 physics에 물리학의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리학상을 수여함이 타당하다, 이렇게 강조했다는 겁니다. While it may seem an unusual fit, 그것이요 무엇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unusual, 아주 이례적인 이례적인 fit이요. fit fit은 맞아떨어진다는 건데 조화요. 좀 이례적인 조화, 잘 안 어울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Under the umbrella of physics. 이 물리학의 우산 밑에 이 에이아이 어쩌고 저쩌고를요, 물리학의 그 큰 umbrella라는 것은 우산이라는 건 큰 범주를 말해요. 큰 카테고리 안에 아래에다가 이거 집어넣기에는 이 에이아이라는 것이 아주 이례적인 그런 조화, 잘 어울리지 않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드미트리 크로토프는 누군데? A physicist, 물리학자인데요. 어디에서 일을 하느냐 하면 The Massachusetts Institute of Technology and 아이비엠, 엠아이티 공대와 그 다음에 아이비엠에서 근무하는, 두 곳에서 동시에 뭐 일을 할 수도 있겠죠. 학교와 아이비엠 양쪽에서 근무하는 이 물리학자인데 who has published several papers, 이 양반이 그동안에 대여섯 건의 논문을 대여섯 건의 several, 대여섯 건의 논문을 발표해 왔습니다. With Doctor Hopfield, 닥터 호필드와 함께 in recent years, 최근 몇 년 동안에 닥터 호필드와 공동 저자로 논문을 대여섯 편 발표해 왔는데 에, 그래서 이 드미트리 크로토프가 뭐라고 그랬냐면 the boundaries between fields, 여러 영역들 간에 영역들 간의 이 한계가요. 영역들 간의 boundaries, 한계 또는 경계. 이거 화학이다 물리다 이런 영역들 간의 경계가 were somewhat artificial. 다소, somewhat은 다소란 말이에요. 약간 약간 인공적이다 이겁니다. 인위적이라는 거예요. 인위적. 누가 물리학, 생물학을 누가 구별했어? 뭐 절대적인 하나님이 구별한 게 아니잖아요. 다분히 인위적이라는 겁니다. Adding that, 다음과 같이 추가하면서요. What is nice about physics is, 물리학에 대해서 아주 멋진 것은 is that 역사적으로 is always expanding. 물리학이 계속해서 항상 확장해 오고 있다는 사실이요. 그것이 물리학의 매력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물리학은 진짜 천재들만 하는 거지요. 다른 학문에 비해서 물리학은 뭐가 멋지냐 하면 계속 확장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분야가 다 물리학으로 다 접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학자로서는 골치 아픈 거죠. 존 제이 호필드, a Chicago native, 시카고 태생입니다. 시카고 본토백이다 이겁니다. Is an emeritus professor, 명예 교수입니다. Emeritus, 명예 교수. At 프린스턴 대학의 명예 교수. Known for, 무엇으로 유명한 seminal discovery, seminal 하면 original, 원래의 발견으로, 원래의 발견으로 유명한 사람인데 in computer science, 컴퓨터 공학에 있어서의 아주 최초의 여러 발견들이란 말이에요. 최초의 여러 발견들로 유명한 사람인데 computer science만이 아니고 생물학 그리고 물리학 이 세 부문에 있어서의 원래의 발견이요. 아주 독창적인 발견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He is ninety-one, 지금 구십일 세고 and the third oldest Nobel Physics laureate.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로서 laureate 수상자지요. 세 번째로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이거죠. He began his career, 그가 그의 커리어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 at Bell Laboratories in nineteen fifty-eight, 천구백오십팔 년 Bell Laboratory에서, 벨 연구소에서요. 벨이 원래 전화회사지요. 전화를 맨, 맨 먼저 만든 사람이 뭐 벨 어쩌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전화 쪽 연구하는 사람, 이게 당시에는 첨단 연구소였죠. 여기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As a physicist, 물리학자로서 studying, 그럼 물리학자가 거기 가서 뭐 연구했니? The properties of solid matter. 고체의 물성이요. 고체의 물성을 고체의 물성을 연구하는 물리학자로서 but felt limited. 그러나 한계를 느꼈어요. By the boundaries of his field. 자신의 분야, 즉이 물리학이요. 물리학의 이 경계, 경계에 의해서 한, 한계를 느낀 겁니다. 예, 물리학, 물리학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는 겁니다. 궁금사항이 막 여러 가지 있는데 자기가 아는 물리학 지식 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 He moved to the University of California, Berkeley. 그래서 아, 이거 캘리포니아 대학의 버클리, 버클리 캠퍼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에 지금 University of California에 여러 캠퍼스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일류가 버클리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버클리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As an assistant professor, 조교수로 천구백육십일 년에 and joined the physics faculty. Faculty는 집합명사로 교수진이란 말이에요. 그랬다가 물리학 교수진으로 합류했는데 at Princeton으로 다시 동쪽으로 와가지고요. 예, 동쪽으로 와가지고 프린스턴 대학에서 물리학 교수진으로 다시 근무한 거죠. 천구백육십사 년에. 서쪽으로 갔다가 샌프란시스코 갔다가 다시 이제 동부 쪽으로 온 겁니다. sixteen years later, 그 십육 년 후에니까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이네요. He moved to the California Institute of Technology. 다시 또 서쪽으로 또 갔습니다. 이번에는 칼텍으로요. 칼텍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주 명문 기술 분야의 과학 분야의 명문 대학으로. 그래서 Professor of Chemistry and Biology, 화학 및 생물학 교수로. 완전히 천재지요. 물리학 하나 하기도 어려운데 물리학, 화학, 생물학 다 해버리네요. 그리고 구십칠 년에는 Return to Princeton, 프린스턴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This time in the Department of Molecular Biology. 이번에는 무슨 학과냐 하면 Molecular Biology, 분자, 분자 생물학 학과로 돌아왔어요. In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 his work focused, 그의 작업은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면 how the processes of the brain, 인간 두뇌, the brain은 뭔데, the brain 뭡니까 설명해 보세요 하면 인간 기관의, 기관의 일반화입니다. 그 두뇌, 김 박사의 두뇌가 아니고 일반화예요. 인간 두뇌의 그런 처리 과정이에요. 인간 두뇌의 처리 과정이 어떤 식으로 알려줄 수 있느냐 이겁니다. 어떤 식으로 알려주다 그러면 inform 대신에 뭐 teach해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인간 두뇌의 과정들이, 사고의 과정이 어떤 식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느냐. How machines save and reproduce patterns. 기계들이 패턴, 여러 가지 패턴들을 어떻게 저장하고 그걸 다시 또 생성해내느냐요. 저장했다가 그 다음에 필요할 때 우리가 다시 끄집어내죠. 다시. 그래서 기계가 어떻게 하느냐를 예, 가르치는 데에다가 초점을 맞춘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더 쉽게 말하면요.
인간의 두뇌 활동을 이 사람이 생물학, 화학, 물리학 세 가지를 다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겠죠. 생물학 쪽에서 인간의 두뇌가 어떻게 에, 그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지, 지적 활동을 하는지, 인간의 두뇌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정보를 정보를 말하자면 이제 그 저장도 하고 뭐 다시 끄집어내기도 하고 하잖아요. 인간의 두뇌. 그걸 가지고 이제 물리 이쪽에서 그걸 어떻게 이 기계에다 적용을 시키냐는 겁니다. 기계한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대로 정보를 save했다가 다시 인출했다가요. 그리고 기계한테 가르치는 겁니다. 이걸 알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이거요. He explained in an interview. 인터뷰에서 뭐라고 설명했느냐면 his work came from. 그의 연구 작업은요, 무엇으로부터 온 거냐 하면 initial intrigue. 그 애초의 그 흥미요. 맨 처음에 무엇에 대해서 흥미를 가졌냐면 the connection between physics and biology. 이 물리학과 생물학 사이의 연결고리들이요. 연결고리들. 자기 눈에는 보니까 아, 이게 연결고리들이 보여. 물리학과 생물학이 완전히 동떨어진 것을 일반 사람들은 보는데 이 천재는요. 우리들 꼭대기에 앉아있는 이 사람은 그 두 개를 연결하는 연결고리들이 보여요. 그것들에 대해서 애초에 뭐 이십 대, 삼십 대 때 흥미를 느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부터 자신의 이 연구가 시작되었던 것이다. Biology is just a physical system. 생물학이라는 것이 별게 아니고 그냥 물질 시스템의 일뿐입니다. Just는요, 물질 시스템이에요. 생물학이라는 것이 살아있는 생명체를 연구하는 건데 사실은 physical system이에요. 물질 시스템이다. But a very complicated. 단지 매우 복잡한 것일 뿐이에요. In nineteen eighty-two, 팔십이 년에 Doctor Hopfield developed a model of neutral, neural networks. 팔십이 년에 이 양반이 에, 이거 신경망, 신경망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Today known as, 오늘날 무엇으로 알려져 있는 모델이냐 하면 The Hopfield Network, Hopfield 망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을 개발했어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에, 왜 개발했냐면 to describe how the brain records memories. 묘사하기 위해서요. 즉 설명하기 위해서인데 두뇌가요. 인간의 두뇌가 어떤 식으로 회상하느냐요. 메모리, 기억을 불러내느냐. 인간 두뇌가 도대체 기억을, 과거의 기억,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전의 기억이 너무나 생생해서 괴롭죠. 과거의 기억들을 어떻게 불러내느냐를 묘사하기 위해서 예, 에, 이 기억이 when fed partial information, brain recalls memories. 언제냐 하면 기, 이 기억이 두뇌가 기억들을 회상하는데 when fed partial information. 에, when fed는요, feed의 과거분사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요, when when it is fed 수동태 문장을 줄인 겁니다. When fed는 when it is fed. 그러니까 두뇌에게 무엇이 먹여진 거냐면 partial information, 부분적인 정보가 먹여진 겁니다. 부분적인 정보. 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떤 의자가 있어요. 의자. 어떤 특성을 가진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가 있으니까 이 일부 정보가요. 정보가 저의 두뇌에 먹여졌을 때 저는 어떤 것을 생각해 낼 수 있냐면 이 부분적인 정보로부터 예를 들면 삼십 년 전에 어떤 장소에서 누구랑 같이 어떤 어떤 곳에 뭐 시간 어, 그 같이 옆에 앉아 있었던 그 당시의 모든 것을 기억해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분적인 정보가 우리한테 입력이 될 때 두뇌가요, 많은 기억을 되살려내는 겁니다. 되살려. 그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연구를 한 거예요. 그것은요, similar to the method, 다음과 같은 방식과 비슷한 방식인데, your brain uses to remember, 여러분들의 두뇌가요, 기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과 비슷한 건데, a word, 어떤 단어를 기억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방식과 비슷한데, on the tip of your tongue. On the tip of your tongue은 글자 그대로 하면요, 여러분의 혀끝에 뱅뱅 맴도는 그런데 생각이 얼른 안 나는 단어. 그런 단어를 여러분들이 기억할 때 여러분 두뇌가 이용하는 방식이다 이거죠. 그런 방식과 비슷한 방식이다 이건데. 근데 저는 뭐 저기 혀끝에 자꾸 맴, 맴도는데 예, 생각이 안 나는 경우도 점점 많아지죠. 점점 나이가 먹어갈수록 점점 생각 날똥말똥 하다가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하여튼 그 뭐 이렇게 좀 자세히 보면 그런 하나의 요령이 있네요. 그랬을 때 예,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This ability is called associative memory. 이러한 능력이 associative memory, 연상기억이라고 불리운다 이거죠. In describing the Hopfield network's nodes and their linkages, 그래서 이 호필드 네트워크에 이 호필드 이 박사가 개발한 신경망의 노드와, 노드는 이제 노, 원래 매듭인데 우리말로 그냥 노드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그들의 그 연결, 연결들을 묘사함에 있어서 이건 묘사함에 있어서 Doctor Hopfield's work showed, 이 양반의 작업이, 연구 작업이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면 the behavior resembled, 그것들의, 그러니까 이 노드들의 노드의 이 행태가요. 노드의 이 행태가 무엇을 닮았냐 하면, 닮았다. The physics, 물리학을 닮았어요. 지금 생물학 해야 되는데 물리학을 닮았습니다. That explains, 이 물리학이 무엇을 설명해주는 물리학이냐면 how the spins of nearby atoms, 가까이 있는 원자들, 원자들의 스핀이요, 회전, 가까이 있는 원자의 회전, 회전이 서로를 어떻게 영향 미치는지, 이 원자가요, 가까이 있는 원자가 회전하면 서로 다른 원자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아마 거기에서 이제 그 핵 분열이라든가 이런, 그래가지고 원자탄이 나오고 핵폭탄이 나오고 그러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거하고 비슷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거죠. 이 양반의 그 노드와 linkage가요. 그래서 예, 보면 이런 겁니다. 대충 그림을 보면 Hopfield neural network, 허필드의 신경망이 이런 거다 이건데, 이것들이 이제 노드다 이건데요. 이런 것들은 every node connects to every other node. 모든 이 하나하나의 노드가 전부 다른 노드하고 다 연결됩니다. 예를 들면요, 이, 이 이것은 이거하고 연결되고요. 예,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첫 번째 걸 이렇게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고, 어, 그 다음에 또 뭐, 또 이렇게도 또 연결되고, 예, 하여튼 또 여기에다가도 연결되고요. 여기에도 연결되고, 또 여기에도 연결되고, 어, 각 노드마다 서로한 다 연결이 돼요. 서로한테 다 연결이, 상호간에 다 연결이 다 되는 거죠. 어, 그러나 not 자기 자신한테는 연결이 안 됩니다. 이 노드가요, 딴 데로만 다 연결이 되고 자기 자신한테로 돌아오진 않는 건데요. 야, 이런 것이 neural network, 신경망이다 이건데, 이게 인간 두뇌의 그런 두뇌의 활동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아마 이런 거다 이건데, He didn't anticipate, 그가 예상하지 못했어요. 예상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예상하지 못했는데 his work on neural networks, 이 신경망에 대한 그의 연구가 would ever be used, 한 번이라도 이용될 것이라는 것을, 한 번이라도 유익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못했습니다. In machine learning, 기계 학습에 있어서 이게 몇십 년 후에 이게 유익하게 될 것이라고는 말하지만 상상도 못한 겁니다. But there's a natural handshake. 그런데 자연적인 악수, 소위 말하는 자연적인 악수, handshake가 있다는 겁니다. Between questions in A I, 에이아이에 있어서 여러 질문들과 그 다음에 에이아이와 biology 쪽의 여러 가지 질문들 사이에 자연적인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죠. 그게 handshake라고 표, 표시를 한 건데 연결고리들이요. The years leading up to the Hopfield Network, 이 Hopfield 네트워크가 이 그려지기까지, 이것이 발견되기까지의 몇 년 동안이요. Leading up to 하면 어디 어디에 이르는, Hopfield 네트워크에 이르는 그 몇 년 동안은 were like 뭐처럼이었느냐, an A I winter. 에이아이 겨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에 에이아이의 불모지, 에이아이의 불모 시대요. 불모지는 어려운데 불모 시대는 뭐, 뭐 그렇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전혀 없는 시대였습니다. But Doctor Hopfield's work in nineteen eighty-two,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 양반의 작업이 was the major driving force. 아주 중요한 원동력이었어요. 원동력. That ended that period. 그 시기를 끝내버린 그러한 그런 동절기를 에이아이 쪽의 겨울을 끝내버린 그런 원동력이었습니다. He continued. 그가 계속해서 말하는데 it's the ground zero. 그것은 출발점이다 이거죠. 출발점. For the modern era of neural networks. 현대의 neural networks. 신경망, 신경망, 현대의 신경망 시대의 출발점이다. 천구백팔십이 년이. This point was affirmed by 아, 이때의 포인트는요, 이러한 주장입니다. 이러한 주장이 누구에서 확인되었다는 건데요. 긍정적으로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그 말 그럴듯한데 라고 해요. By the neuroscientist and computer scientist. 아, 이거 신경과학자이면서 컴퓨터 과학자인 테리 세즈노스키가 이 주장을요, 확인해 주었습니다. 옳은 소리라고. Now at the Salk Institute for Biological Sciences. 이제 이 양반은 Salk Institute for Biological Sciences라는 연구기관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who studied, 이 양반은요, under Doctor Hopfield, 닥터 Hopfield 밑에서 연구를 했어요. And later became, 그리고 나중에 무엇이 되었느냐? Key collaborator of Mister Hinton. 나중에 미스터 힌튼의 주된 아주 핵심 협조자가 된 겁니다. 네, 말하자면 공동 연구자가 되었다 이거죠. Work on the Hopfield Network, Hopfield의 이런 신경망에 대한 연구가요, drew many physicists into, 많은 물리학자들을 끌어들였어요. 끌어들였다. Into the machine learning field. 기계학습 분야로 끌어들였습니다. In many ways, 여러 가지 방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it helped create the field. 그것은 예, 허필드의 허필드의 이 연구네요. 예, 허필드의 신경망에 대한 이 허필드 박사의 연구가 아, 이 예, 기계 기계학습 분야를 창조하는데, 이 분야를 새롭게 만들어내는데 기여했다는 겁니다. 여러 분야에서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여러 분야, 여러 부문에서요. 오케이, 거기가 끝입니다. 아, 아직 끝이 아니네요. 네, 이게 이 편의 끝이고 삼 편이 남아있네요.